여러분 안녕하세요, 네트입니다. 이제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지금 요즘에 이제 장박 시즌이라서 저희도 어제 이제 퇴근하고 밤에 장박을 하러 제천에 왔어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장박을 이제 타프랑 타프 스크린 조합으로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어제 저녁에는 저희 늦게 오다 보니까 간편하게 이제 윙 피고 사이드 어닝만 저희가 사이드 어닝만 설치했고요. 그래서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매너 타임 끝나가지고 이제 타프랑 타프 스크린 설치할 거고요. 그리고 타프랑 타프 스크린 설치한 다음엔 이제 바닥 공사 할 거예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우선 타프만 제가 먼저 심지를 연결해 놨고요. 여기는 이제 제천에 있는 캠핑장이에요. 그래서 우선 타프 치고 타프 스크린까지 한 다음에 바닥 공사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타프랑 타프 스크린은 이제 다 쳤고요. 지금 이제 안에 내부 정리만 하면 될 것 같아요.